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역사란 우리 인간들이 살아온 궤적의 총체를 말합니다. 즉 인간이 살아가는 방식 그 자체가 곧 역사가 되는데 어, 인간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과학만큼 또 중요한 게 없죠. 우리 한국사를 살펴보면 의외로 놀라울 만한 과학 발명품이 있고 혹은 과학의 우수성을 입증해주는 문화재들도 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 최고의 과학 발명품은 무엇일까요? 우리나라처럼 문과와 이과가 극명하게 갈린 곳에서는 두 학문이 겹치는 분야가 발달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과학사가 있죠. 역사는 문과, 과학은 이과이다 보니 역사 분과 학문으로서 과학사가 다른 역사 분과 학문에 비해 등한시되는 측면이 있는데, 과학은 인류의 삶을 개선시키기 위함이기 때문에 역사의 발전은 필연적으로 과학사의 발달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저도 문과라 세부적인 과학 이론과 원리는 다소 미약할 수 있다는 점 문송하다는 말씀드리고, 과학의 각 분야별로 과거 한국인들의 과학 수준과 발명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천문학은 잘 모르겠으나 과거, 특히 고대시대 한국의 천문학은 수준이 매우 높았다고 학자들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천문학을 가장 먼저 소개하는 이유는 과거이면 과거일수록 천문학은 인간의 삶과 직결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경제활동의 구십 퍼센트가 농업이었습니다. 농사는 날씨, 절기, 계절을 모르면 할 수가 없습니다. 천문학은 단순히 천재지변의 호기심 문제가 아니라 생존에 필수적이었다고요. 그리고 시간을 파악하는 일 역시 천문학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천문학이 발달하지 못하면 시간도 알 수 없고 기본적인 생활 자체가 어려워지죠. 한국 과학사에서 정말 특이한 점 중 하나가 천문학만큼은 오히려 더 먼 과거인 삼국시대에 가장 이해도가 높았다는 겁니다. 어, 그 증거 중 하나가 우리가 경주 가면 늘 인증샷을 남기는 첨성대죠. 첨성대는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기 바로 직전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선덕여왕 때에 지어진 현재까지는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 관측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벽돌로 쌓아올린 첨성대의 벽돌 개수는 약 삼백육십에서 삼백육십이 개, 삼백육십오 일과 큰 차이가 나지 않죠. 층수로 따지면 기단부 포함 총 이십팔 단, 즉 별자리 이십팔 수를 상징하며 상층부 두 개의 층을 합하면 삼십 층, 즉 한 달을 상징하죠. 가운데 창문이 있는 층수를 빼면 이십사 층, 즉 이십사 절기를 뜻하며 어, 그렇다면은 위아래로 열두 층씩 열두 달을 말하는 겁니다. 이토록 첨성대에 숨겨둔 상징들을 파악해보면 천문학에 대한 신라인들의 지식이 남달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상층부 정자석의 내면은 정확하게 동서남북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 교육을 받을 땐 첨성대가 천문 관측 기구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별과 하늘을 관측했는지를 교육받진 못했을 겁니다. 설만 무성했기 때문이죠. 첨성대의 용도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지만 천문 관측대나 기구는 절대 아니라는 입장이 지배적입니다. 첨성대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아주 대놓고 평지에 있습니다. 그리니치 천문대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게 평지 위에 있나? 그리고 첨성대는 하늘을 볼 수 있을 만한 구조도 아니며 천문 관측 기구는 하늘과 별만 잘 관측하면 되지, 뭐 벽돌 개수가 일 년을 상징한다느니 이십팔 별자리와 이십사 절기 열두 달을 가리킨다느니 굳이 천문학을 상징하는 메타포들을 곳곳에 심어둘 이유도 없습니다. 아마 천문 관측소나 관측기구는 따로 있었고 첨성대는 천문학을 다루는 관청 앞에 세워둔, 혹은 꼭 관청은 아니더라도 천문학과 관련된 의미가 있는 공간에 세워둔 상징적 조형물이었다고 보고 있답니다. 그래도 첨성대가 관측기구가 아니라 상징적 조형물인 덕분에 이 조형물을 통해 천문학에 대한 신라인들의 지식이 어느 정도였는지 가늠해 볼 수 있게 된 거죠. 고대 한국인들의 천문학 지식은 비단 신라인들만 뛰어난 건 아니었습니다. 별자리 하면 고구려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고구려 고분 벽화들을 보면 고구려인들이 얼마나 별자리와 천문학에 관심이 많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평안도 덕화리에서 발견되는 고구려 무덤들 안에는 천정과 벽이 오로지 별자리들로만 가득 채워져 있으며 꽤 많은 고분 벽화에서 해와 달을 신격화해서 표현하기도 했죠. 고구려인들은 천문학에 관심만 있진 않았습니다. 천문학의 지식도 굉장했다고 추정되는데 고구려인들이 돌에다가 그린 천문도가 있었답니다. 천체의 운행과 별자리의 움직임을 기록한 천문도는 워낙 중요하고 쓰임이 많기 때문에 복사본, 즉 탁본을 여러 개 만들었는데 오랜 세월 지나며 이 탁본들이 전부 유실된 겁니다. 그렇게 몇백 년이 흐르고 조선이 이제 갓 건국되고 태조 이성계가 지금의 서울로 수도를 옮겼을 때 옛 고구려의 수도였던 평양에서 고구려 천문도 탁본을 발견한 사람이 이걸 관청에 신고하고 태조 이성계에게까지 보고가 올라간 겁니다. 태조 이성계는 천문학자들을 불러다가 지금의 천문학 지식까지 동원한 새로운 각석을 만들어내는데 고구려인들의 천문도에 새겨진 천문학 지식과 몇백 년이 지난 조선시대의 천문학 지식이 거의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태조 이성계의 왕명으로 고구려 천문도 각석을 재부활시킨 천문각석이 그 유명한 천상열차 분야 지도입니다. 천상열차 분야 지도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천문각석이며 태양의 움직임, 은하수, 천체 운행 등은 물론이고 총 천사백육십칠 개의 별, 그러니까 북반구에서 볼 수 있는 거의 모든 별들이 다 그려져 있습니다. 소름 돋는 건 천상열차 분야 지도의 눈금이 삼백육십오 개라고 합니다. 얼마 전 평창올림픽 개막식을 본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브이알로 펼쳐졌죠. 그런데 의아한 건 삼국시대에 우수했던 천문학 지식이 점차 시간이 흘러 비약적인 발전을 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이유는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고부터 고려, 조선까지 한반도는 중국의 우수한 문화와 제도들을 마구 흡수했기 때문입니다. 통일 전 신라, 고구려, 백제는 중국의 문화도 많이 수용하긴 했지만 고유의 문화나 제도가 훨씬 강력했습니다.
고려나 조선의 관직명은 우리 귀에 익숙한데 고구려, 백제, 신라의 관직명은 낯선 이유도 한자식이 아니라 지금의 우리들에겐 어색한 순우리말들을 사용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시간이 흐르며 한국은 중국의 선진화된 제도들을 도입하는데 날짜와 달력을 계산하는 천문학 역법서를 중국 것을 그대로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선명력이니 수시력이니 하는 것들 말이죠. 중국의 문화가 앞섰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천문학의 경우 좀 다른 게 국가마다 시차가 있잖아요. 국가들마다 보이는 하늘이 달라요. 중국의 역법서는 중국 하늘 기준이지 그걸 한국 하늘에다 적용하니 맞을 리가 있나요? 고구려의 천문각서기나 신라의 첨성대는 중국의 역법서에 의존하지 않고 고유의 관점을 지지했다는 말이죠. 이 차이를 문제 삼은 사람이 조선시대의 사대왕 세종대왕이었고, 세종대왕은 장영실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자연스럽게 장영실로 넘어가 볼까요? 장영실의 생애에 대해선 유튜브 검색창에 문화돋보기 장영실을 검색해주세요. 중국은 자기들에게 맞는 역법서를 적용하니까 우수한 천문 관측기구를 만들어낼 수 있었죠. 그런데 한국은 자꾸 중국 역법서로 한국 하늘을 해석하니 맞을 리가 있나요? 어느덧 천문학은 중국 황제만의 고유물이 됩니다. 세종대왕은 명나라로 가는 사신단에 장영실을 끼워 넣은 후 명나라 궁궐을 돌아다니며 천문 관측기구를 몰래 살펴보고 오라는 밀명을 내렸죠. 세종대왕은 조선으로 돌아온 장영실을 면천시켜 주었고 오로지 천문 관측기구 제작에만 집중하게 했습니다. 마침내 천사백삼십삼 년 장영실은 중국인들만 만들 수 있었던 혼천의와 간의를 만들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 장영실은 휴대용 천문 관측기구 소간의와 일성 정시의까지 만들어내죠. 자, 하늘의 별자리와 천체의 궤도를 파악을 했으면 써먹어야겠죠. 천문학을 알아서 어디다 써먹습니까? 어쩌긴요. 시간을 아는 일이죠. 장영실은 직접 제작한 관측기구로 천문학 아카이브 자료를 축적시키고 이를 바탕으로 시계들을 만들어냅니다. 바로 물시계 자격루, 해시계 앙부일구를 말이죠. 세종대왕은 경복궁 흠경각에 자격루를 두고 일정한 시각마다 물의 원리로 인형이 종을 치면 그 종소리를 듣고 더 큰 북을 쳐서 시간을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다고 합니다. 해시계 앙부일구는 만들기도 워낙 간편해서 대량 생산 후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곳에 두었다고 하죠. 사람들이 잘 모르는 시계가 있는데 장영실이 자격루, 앙부일구보다 더 정교하고 더 완벽하게 만든 옥루가 있습니다. 도교의 이상세계 도원경을 인형으로 제작해서 선녀 인형들이 매 시간별로 종을 치는 구조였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복원에 성공했대요. 이로써 한국은 중국과의 시차를 극복하고 세종대왕은 시간을 백성들에게 널리 알려준 겁니다. 그리고 한국의 기후와 하늘에 맞는 달력 계산서, 이른바 칠정산을 만들어냅니다. 앞서 천문학은 농사와 직결되어 있다고 했죠. 중국의 풍토와 별자리 기준으로 한국의 농사를 적용하면 당연히 안 맞겠죠. 세종 때의 천문학이 한국 고유의 것으로 맞추어지니 농법도 발달할 수 있게 되었고, 세종 때의 농법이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발달했음을 상징화해주는 책이 그 유명한 농사직설인 겁니다. 지금의 우리는 천문학의 중요성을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이렇듯 천문학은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생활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학문인 겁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지의 우수성을 한국인만 모른다고. 종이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재료, 그러니까 나무의 질이라고 합니다. 종이를 만들 때 적합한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가 종이의 핵심입니다. 그럼 어느 나라나 종이를 만드는데 좋은 나무를 가져다 쓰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국가들마다 기후와 토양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합니다. 다 자기네 나라에 나는 나무들을 사용하는데 한지의 원료는 닥나무입니다. 닥나무는 아무 데서 나는 나무가 아니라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 일대에 집중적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중국이나 일본도 닥나무를 안 쓰는 건 아니지만 종이 제조 방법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한국처럼 종이를 만들 때 닥나무를 잘 활용하는 나라는 또 없다고 합니다. 불과 몇 년 전 이탈리아의 국립기록유산보존복원중앙연구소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책을 복원할 때 한국에 한지만한 게 없다며 한지로 복원했던 뉴스도 있었죠. 닥나무로 만든 종이 재질의 우수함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사례가 칠백 년이 지나도 삭지 않은 종이 무구정광대 다라니경이겠죠. 천구백육십육 년 경주 불국사에 있는 석가탑이 도굴될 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도굴꾼은 실패했지만 도굴 과정에서 석가탑에 흠이 생겼고 기왕 흠집이 생긴 거 석가탑을 완전히 해체했다가 새로 복원하기로 했고 그 과정에서 석가탑 내부에서 불교 경전 내용이 적힌 종이 쪼가리 하나가 발견됩니다. 이 불경 내용이 적힌 종이 쪼가리를 무구정광대 다라니경이라고 하는데 통일신라 팔 세기에 석가탑을 만들면서 이 안에 넣었다고 추정됩니다. 칠백 년이 지나도 종이 손상 상태가 크지 않다는 점에서 종이 자체도 놀랍지만 더 놀라운 건 이걸 인쇄한 방식입니다. 다라니경이라는 불경이 있습니다. 신라인들은 다라니경이란 불경의 내용 그대로 나무에다가 새겨넣고 거기에 잉크를 바른 뒤 종이를 찍어내는 방식이 옛날 인쇄 방법이었습니다. 이게 그냥 말로 하면 쉬워 보이지만 이런 목판 인쇄 기술을 발휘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뜩이나 무구정광대 다라니경에 인쇄된 한자들이 정교하기 그지없단 말이죠. 무구정광대 다라니경이 석가탑이 만들어진 시점에 넣어진 게 맞다면 팔 세기 초중엽 신라인들은 목판 인쇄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고 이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본이라고 합니다. 목판 인쇄술에 대한 전문도는 계속 발전해서 고려시대에 팔만 대장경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그런데 나무로 된 활자는 나무기 때문에 불안전하고 뒤틀리는 현상이 심해요. 나무보단 금속으로 만든 활자가 더 정교할 수 있겠죠. 그런데 나무로도 만들기 어려운데 금속으로 만들기가 말처럼 쉽냐고요. 그 어려운 걸 고려인들이 해내죠. 천구백칠십이 년 국립프랑스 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하시던 한국의 박병선 박사님이 프랑스에게 뺏긴 외규장각 도서를 찾던 중 불경이 인쇄되어 있는 고서를 발견하는데 다름 아닌 직지심체 요절이었습니다. 사연인 즉슨 일제강점기로 넘어가기 직전 주한 프랑스 공사가 고서적을 수집하던 중 고서적 판매점에서 굴러다니던 이 책을 구입한 후 프랑스로 귀국해 버렸던 겁니다. 박병선 박사는 이 직지라는 책을 연구해보니 천삼백칠십칠 년 청주의 흥덕사에서 금속 활자본으로 인쇄한 불경이었던 겁니다.
천삼백칠십칠 년이라는 숫자가 왜 중요한 고하니 이전까지 최초의 금속 활자 인쇄본을 찍어냈다고 알려졌던 구텐베르크의 뺨을 칠십팔 번이나 때릴 수 있는 연도였기 때문입니다. 즉 직지심체 요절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 인쇄본이었던 겁니다. 역사서에는 직지심체 요절보다 더 앞선 시대에 고려정부가 금속 활자본으로 불경을 인쇄한 기록이 있는데 그 불경들은 전해지지 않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직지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겁니다. 목판 활자든 금속 활자든 둘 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본이 한국인의 작품이라는 건 한국인의 인쇄술이 가히 압도적이었다는 뜻이죠. 이렇게 몇 가지 유명한 과학 발명품들만 말씀드렸는데 어떤가요? 우리의 과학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죠? 이 외에도 불국사, 석굴암, 종묘, 부석사, 해인사 장경판전 등 완벽하다고 평가받는 건축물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건 과학에 대한 선조들의 이해도가 남달랐기 때문입니다. 자, 또 어떤 과학 발명품이 있었죠? 제가 빠뜨린 발명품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무수히 많은 위대한 한국의 과학 발명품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